쓰레기죠. <laughs>
뭔가 그 방식이 지나치게 보여주기 식이라는 거를 난 정치권에 와서 많이 느꼈거든.
삼팔육의 욕심이라고 생각해.
젊은 정당이 자기가 되겠다라고 하면서 지도부가 모두 청바지를 입고 온 거야. 네, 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청년대변인 박성민입니다. 오늘 제가 사용할 제 별명은 어, 동글이. 동글이 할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 관악구 갑에 출마한 민중당 송명숙입니다. 제가 오늘 사용할 별명은 제 꿈이 맥주왕이거든요. 그래서 맥주왕으로 하겠습니다. 내가 초등학교 오 학년 때 김대중 대통령 <laughs> 때부터 힘 있는 집권 여당이라는 인상을 받았고 지금도 마찬가지인데, 아쉬운 거는 그런 인상과 달리 계속 힘이 부족하다라는 이유로 이제 개혁 법안들을 처리하지 못하는 게 좀 아쉬운 것 같아.
민중당에 대한 첫인상은 얼마 전에 민중당에서 활동하는 사람을 만난 적이 있었는데 그때 뭐 약간 토론회 같은 자리였던 걸로 기억하거든. 근데 그때 되게 날카로운 질문과 어, 꼭 필요한 말을 한다는? 나 같은 경우는 원래는 별로 정치에 관심이 많이 없다가 크게 두 가지 사건을 겪으면서 좀 생각이 많이 바뀌었던 것 같아. 첫 번째는 어, 이제 세월호 참사를 겪었었고, 두 번째 사건은 탄핵 국면을 좀 만나면서, 근데 그때 사실 내가 뭔가 친구들이랑 격한 뭐 운동을 했다거나 그런 건 전혀 아니었거든. 그래서 오히려 좀 그때 내가 좀 냉소적으로 굴었던 그때 시간들이 좀 부끄럽다라는 생각이 들, 드는 그 좀 터닝 포인트 같은 게 있었어. 그래서 그때 뭔가 지금까지처럼 내가 잘 먹고 잘 사는 거, 그냥 좋은 회사 들어가서 좋은 집, 좋은 차, 뭐 그런 것들에 약간 목적을 두고 살았다면 그 시간들이 좀 부끄럽다라는 생각을 좀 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 그리고
나는 민중당에 입당한 건 아니고 <laughs> 민주노동당에 입당을 했는데 벌써 입당을 한 지 십이 년이 <laughs> 돼가고 있는데
아, 어이구, 오래됐구나.
<laughs>
<laughs> 어이구.
입당을 한 지 십이 년이 됐는데 이천칠 년에 대통령 후보 선거 유세단을 이제 활동을 했었는데, 대통령 후보가 찾아가는 곳이 새벽 네 시 반에 거제도에 있는 이 삼성중공업 공장 앞, 그리고 이제 광주에 있는 기아 자동차, 뭐 현대 울산에 있는 현대 공장 앞, 이런 곳들을 새벽 네 시 반, 다섯 시 이럴 때마다 이제 유세를 갔었는데, 어, 당시에 대학생인 나로서는 새벽 네 시 반이 잠을 자거나 뭐 아니면 오랜 술자리로 깨어 있거나 <laughs> 이런, 이런 시간이었는데, 이제 매일 아침마다 새벽 네 시 반, 다섯 시 반에 그 공장으로 쏟아져가는 노동자들을 보면서 유세를 하면서, 아, 나는 잘 모르고 있었지만 이렇게 대한민국에서 같은 시간에 매일 아침 새벽을 여는 사람들이 우리나라를 만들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그때 되게 강렬하게 인상을 받았고, 이런 일하는 사람들을 찾아다니는 음, 정당이라면, 이런 일하는 사람들과 끝까지 함께할 진보 정당이라면 내가 당원으로 활동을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해가지고 그때 이제 당 활동을 좀 열심히 하게 됐던 계기가 있는데 너무 오래돼서 <laughs> 이 정도 기억을 하고 있어.
사실 뭘 할 수 있는지를 잘 모르겠다는 생각을 했어. 아무래도 당이 크고 워낙 열정적으로 활동하는 어른들, 뭐 선배들이 많다 보니까 근데 그런 거에 비해서는 뭔가 청년들이 어떻게 활동해야 되는지 가이드라인은 딱히 없는 느낌? 제일 많이 들었던 말이 이제 여기는 아무도 가- 뭘 가르쳐주는 곳이 아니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고 그래서 그냥 그때그때 하고 싶은 것들을 찾아서 했던 것 같아. 그리고 청년 대변인이 됐던 이후부터는 그래도 조금 당내 청년의 위치에 대해서 좀 더 면밀하게 볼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사실 안 좋지. 결국에 당의 뭔가 주도적인 의사결정을 하고 그런 건 이제 당원분들도 있지만 당연히 이제 우리 당 같은 경우는 현역 의원들이나 이런 분들이 이제 결정하는 부분들이 있고 또 지도부가 따로 있고 그러니까 당이 굴러가는 것들을 봤을 때 그 안에 청년의 설 자리는 많이 없다. 그게 현실이라고 보고 근데 이거는 우리 당뿐만 아니라 다 비슷하다고 생각해 나는. 음. 그래서 그런 위치를 좀 극복해내고 싶고 또 더 높은 위치로 청년들이 좀 주체가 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어, 나름대로 목소리도 내고 고민도 하고 같이 얘기도 했던 것 같고. 많이 봤겠지만 정치권에서 흔히 젊은 정당에 대한 수요는 항상 있고 젊은 정당이 되게 되고 싶어 하잖아. 왜냐면 맨날 정치권이 늙었다, 뭐, 뭐 오십 대 남성 기득권 주류인 뭐 국회 이런 비판을 많이 받는 만큼 어쨌든 젊은 정당의 이미지를 가져가면서 혁신을 하고 싶어하는, 그리고 실제로 젊은 층들이 많이 들어와서 바꿔주길 바라는 그런 분위기는 확실히 있는 것 같아. 근데 뭔가 그 방식이 지나치게 보여주기 식이라는 거를 나는 정치권에 와서 많이 느꼈거든. 이름은 거론하지 않겠지만 뭐 다른 당에서 갑자기 이제 젊은 정당이 자기가 되겠다라고 하면서 지도부가 모두 청바지를 입고 온 거야. 그걸 이제 사진을 찍어서 이제 내보내는 건데 그게 결국에는 약간 나는 저게 왜 젊은 정당인가? 약간 이런 생각을 했었어. 그래서 우리 당에서도 사실 맨날 고민을 해. 청년 세대를 육성해야겠다는 마음이 들고 필요성이 있다는 걸 점점 깨닫게 될 수밖에 없거든. 이번 총선에서 달라졌었던 거는 이제 도전하는 정, 청년 정치 신인들에게 가산점을 좀 대폭 확대했었다는 거. 그런 걸로 봤을 때는 조금씩은 변하고 있다라는 생각은 드는 것 같아.
힘내.
그래.
어, 우리는 동등한 위치야.
<laughs> 시스템적으로는 청년민중당이라고 계급개축 조직이 따로 있어가지고 지도부 공동대표단 안에도 청년 대표가 들어가 있고, 청년민중당은 자체적으로 이제 사업 권한이나 예산 권한을 다 가지고 있어서 그 전체 이제 당 예산이 나오면 이제 청년민중당이 쓸 수 있는 어느 정도 예산도 배정되는데, 거기서도 이제 의견을 토론을 해서 우리는 어떤 사업을 할 테니 이렇게 배정을 해달라라고 이제 요구할 수 있는 시스템이 정확하게 보장이 돼 있고, 실제, <laughs> 실질적으로 나의 경험으로 말하면 <laughs> 너무 바빠. <laughs> 청년이 동등한 위치라서 너무 많은 일을 해야 돼, 내가.
음.
그래서 <laughs> 나 같은 경우는 당의 이제 정책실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청년 정책도 다 직접 만들어야 되고, 실제로 이제 변호사분들 만나가지고 정책 제안이나 설계하는 것도 다 이제 직접 해야 되고, 이제 정책뿐만 아니라 홍보 여러 영역에서 젊은 당직자들이 일을 하고 있어서 어, 젊은 청년들이 너무 당에서 바빠, 일이 많고.
음.
<laughs> 근데 당에서 청년들을 육성한다는 거는 사실 뭔가 무슨 정치 스쿨을 만들고 어떤 캠프를 하는 것은 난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지위와 권한을 줘야지 당내에서 청년이 게 아니라 아랫세대의 정치인들이 육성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좀 잘 되어 있는 편이고, 최대한 이제 지위를 존중하고 경청해주는, 실제로 청년들을 계속 당 내에서 지위를 대변인이든 대표든 뭐 역할을 줘야, 주는 방식으로 가야 되는데, 아까 말했던 것처럼 뭐 인재 영입한다는 식으로 밖에서 계속 데려오는 식으로 하면 청년 정치가 좀 발전하고 이러는데 좋지 않다라는 생각.
아, 그런 거는 음, 효과가 없지. 힘들지. 근데 그 와이파이는 청년 공약으로 보기에는 좀 무리가 있고 <laughs> 청년을 위한 공약이 아니고 와이파이로 이제 이름을 지은 게 조금 아쉽기는 한 게 결국에는 그게 국민의 그 통신비를 절감하겠다라는 생활 밀착형 정책이자 공약이었거든. 청년 주택 그 신혼부부한테 뭐 십만 호 공급 이, 이게 있었어. 청년과 시- 신혼부부를 위한 맞춤형 주거 뭐 타운을 만들겠다. 그러니까 이번 우리 공약의 사실 포인트는 뭐 몇 호를 공급하는 게 사실 주목적은 아니었고 그냥 양적인 공급에만 치중하던 것들을 좀 깨고 좀 질적으로 청년 맞춤형 시설이라든지 뭐 신혼부부 맞춤형 시설을 그 집을 지음과 동시에 같이 옆에 조성을 해서 약간 도시를 만드는 그게 주된 내용이었어.
도시를 만든다고 한 것에 발표를 했을 때 쓸데없다라고 생각했는데, 그 도시에 들어가서 살아야 되는 청년들이 다 각자 직장이나 여러 가지 자신의 처지가 다를 텐데, 그런 도시를 형성한다는 것에 대해서 오히려 실현 불가능하다라는 생각을 했어.
어. 음.
다른 여러 가지 <laughs> 대단한 정책보다.
아니야, 근데, 근데 그 뭐지? 역세권에 조성하는 게 약간 이번 주택 제일 원칙이었다고 알고 있어.
아니, 그러니까 그 내가 살펴봤을 때 도시, 청년 도시를 얘기했다가 여러 주거 전문가나 주택 전문가의 얘기를 듣고 약간 뒤로 미룬 걸로 나는 그 언론에서는 그렇게 확인을 했는데, 같은 입장으로서 집권 여당에서 무언가 청년들이 살고 있는 도시를 하나 만들겠다라는 게 여기만 좀 다른?
어. 음. 음.
거기서 실제로 이제 주거뿐만 아니라 인프라들을 건설하겠다라고 했는데 그것이 실현 가능한가라는 생각을 일단은 한번 했고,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금 민주당이 시행하고 있는 여러 가지 청년 정책들이 있는데 청년 구직, 정부에서 하는 청년 구직활동 지원금이나 그리고 지자체에서 활-, 지원하고 있는 서울에서 청년수당, 경기도의 청년배당 이런 것들이 있는데 필요한 청년들한테 일시적으로 도움이 될 수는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것이 제도적으로 우리가 겪고 있는 청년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라는 것에 대해서는 의구심이 들어.
음, 그치. 음, 지원금, 음.
아주 솔직히 말하면 예산을 많이 투입하는 걸로 알고 있어서 밑빠진 독에 물 붓게 하고 있는 것 아닌가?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 문제 때문에 청년들이 신규로 집을 구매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알아이알 비율이라고 해서 주거비 부담이 굉장히 높고 주거권이 침해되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이것을 바꿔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음.
좀 부동산 시장 자체가 근본적으로 바뀌어서 새롭게 부동산 시장에 구매하는 청년들에게 주거권을 인정해줘야 된다라는 차원으로 얘기를 한 거고, 공공임대주택을 제공할 수 있는 필지들이 있고 실제로 우리 같은 경우는 민간임대주택으로 나와 있는 것도 국가가 매매를 다시 해서 저렴한 가격에 다시 임대를 해야 된다라는 거고, 이런 모델 같은 경우는 싱가포르에서도 팔십 퍼센트 이상의 국민들이 공공임대주택에, 질 좋은 공공임대주택에 살고 있는 것, 그것들을 좀 차용해서 이런 큰 방향성에서 좀 제시를 해야 된다라는 차원으로, 어, 제출을 한 공약. 음, 그 입 다물라? <laughs>
아, 다섯 글자로 말하는 건가?
진심으로 화가 나요. 고용 비리는, 채용 비리는 김성태, 권선, 권성동 이렇게 알려진 게 어마어마한데 그런 이야기를 한다는 게 후한무치다라는 생각이 들고, 뭐? <laughs> 조국 방지
아, 조국방지법은 아니 뭐 뭔 얘기를 하고 싶어 하는 건지는 알겠는데, 왜냐면 항상 뭐 정시 백 퍼센트 이렇게 주장하니까 그쪽은. 근데 뭐 백 퍼센트까지는 주장 안 했지만 뭐 늘리겠다, 그리고 뭐 스펙 기재 같은 거 관련해서도 뭐 규제를 뭐 어떻게 두겠다 이런 내용으로 나는 파악을 했는데, 하, 그냥 이름을 붙이는 게 네이밍이 너무 지나치게 정치적인 의도가 보이고, 그냥 단순히 정말 교육의 공정성을 높이기 위한 고민이 별로 없는, 그러니까 정시의 비율을 높이는 것 자체는 우리 당에서도 그렇게 크게 반대하고 있는 면은 없고, 어, 실제로 높이는 걸 조금 좀 조절을 하겠다라고 검토를 해서 우리끼리 이제 협의를 한 부분도 있지만, 그냥 그 조국 방지법이라고 들고 나오는 것 자체가 정말 정쟁을 위한 <laughs> 공약을 만들지 않았나. 귀에서 피날 것 같은데. <laughs> 이렇게 피가 흐를 것 같아. 겸허히 들을게.
쓰레기죠. <laughs> 아, 아, 그 <laughs> 아니, 아니, 그
그래요. 막고 있을까? <laughs> 막 삐 처리해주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실제로 민주당에 있는 지도부가 팔십칠 년대 민주화 세대 이걸 가지고 이제 자부심 그리고 당의 근간으로 삼고 있는 걸 알고 있는데, 대한민국 정치의 발전을 이룰 수 있는 기점에서 그것을 자신의 손으로 무너뜨리는, 그래서 역사가 잘 평가하지 않을까라는 생각과, 소수 정당들은 어려운, 그러니까 제도가 바뀌면 소수 정당에게 더 유리한도 아니고 그냥 있는 그대로의 결과가 만들어지는 거였는데, 소수 정당은 좀 어려워졌지만 묵묵히 갈 길을 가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
음.
<laughs>
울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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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첫 문장부터는 죄송하다. 어, 죄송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되게 부끄럽다. 그리고 책임을 많이 느끼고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항상 하는데 어찌됐든 우리가 명분과 실리 그 사이에서 우리 당도 사실 고민을 되게 오래 했다고 생각해 나는. 제일 다수당을 이제 저쪽에 내어주게 된다면 그때 결과가 너무 우리한테는 불보듯 뻔한 뭐 그런 거였어. 어, 우리도 민망하고 또 유감스러운 면도 있지만 처음에 그 연동형 비례제를 통과시키, 준연동형 비례제를 통과시킬 때 그 초기 목적을 양심이 있으면 우리가 좀 지켜내야 되지 않겠나 그런 책임감도 계속 여전히 있는 것 같고. 근데 이거에 대해서는 사실 막 우리가 지나치게 포장하는 거는 뭐 당에서도 별로 그런 걸 원하지는 않는 것 같고 나도 그건 좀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냥 이유를 설명을 드릴 수는 있어. 응. 이유를 설명드리는 거고 하지만 죄송한 마음과 책임감은 무겁게 가지고 있다.
괜찮아. 네 잘못은 아니야.
맞아. <laughs> 아니야. 그래도 마음이 안 좋지. 응.
삼팔육의 욕심이라고 생각해.
<laughs> 갑자기 <laughs> 결론을?